네, 벤츠 EPB에 들어있는 존슨 모터, 그동안 고생이 많았습니다. 네, 전원 인가에서 보니까 모터가 수명이 다했습니다. 새로운 모터로 교환해주면 수리는 끝날 겁니다. 네, 새로운 EPB 모터입니다. 힘이 엄청납니다. 파킹을 잡으면, 전자 파킹을 잡으면 바로 그냥 모터 힘이 엄청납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네, 구조물을 완전히 장착한 후에도 모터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파킹 브레이크를 잘 잡아줄 거예요.